자, 반갑습니다. 이번에 같이 보실 종목은 웰크론한텍이라는 종목입니다. 웰크론한텍에 대한 분석 마친 다음에 오늘의 오픈 종목 나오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웰크론한텍 홈페이지를 보시면 뭐 건설, 플랜트, 에너지 이런 식으로 세 개의 사업 분야가 나눠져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웰크론한텍 여기 보시다시피 건설 부분, 에너지 부분, 플랜트 부분 똑같이 이게 세 개의 분야로 나뉘어지고 있고, 건설 부분의 매출액이 가장 높다라는 것을 우리가 지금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건설 산업이 무엇이냐? 일반 건축, 산업시설, 개발 산업 등 엔지니어링, 시공, 사후관리, 그러니까 건설 관련 사업을 하는 비중이 70%가 넘고, 나머지 이제 플랜트 산업이 21%, 에너지 산업이 한 6%, 압도적인 비율로 건설 부분 쪽이 강세가 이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매출액에서 강세를 보여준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웰크론한텍 최근 주가의 흐름을 보시면요, 지속적인 강세가 나와주고 조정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웰크론한텍의 이러한 강세의 원인은 당연히 리튬 관련주로 묶여서 강세가 나와주고 있다라는 것을 아실 수가 있는데요. 웰크론한텍이 왜 리튬 관련주로 묶여있는 종목이냐 하면은 포스코와도 관계가 있습니다. 웰크론한텍이 자, 리튬 관련주로 묶인다고 했잖아요. 포스코. 이 포스코에 대해서 이 수산화 리튬 설비 공급을 웰크론한텍이 지속적으로 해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에 따른 웰크론한텍 역시 리튬 관련주로 묶여서 강세 랠리가 이어졌다라고 보시면 좋아요. 자, 근데 우리 웰크론한텍 체크해 보시기 전에 앞서 웰크론한텍이 원래 상승 모멘텀이 뭔지를 체크해 보셔야 합니다. 자, 웰크론한텍 과거 어떤 이유 때문에 강세가 나왔느냐? 자, 일단은 지난 11월 말쯤에 한번 강세가 나와준 것으로 보여지고, 그쵸? 이 11월 말쯤에 왜 강세가 나왔을까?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셔야 돼요. 근데 웰크론한텍은 그 자회사인, 그쵸? 모회사죠. 웰크론이라는 종목이 있어요. 그쵸? 웰크론이라는 종목도 보시면은 얘네는 12월 말쯤에 한번 강세가 나왔었네. 11월 말하고 이때 어떠한 이슈가 있었는지 체크를 해보시면은 뇌먹는 아메바 관련 이슈가 있었다. 뇌먹는 아메바 혹시 기억하시나요? 그 물에서 그 뇌먹는 아메바가 뭐 국내에서 첫 사망자가 나왔다, 이러한 얘기가 나와주면서 이 폐기물 처리 관련 종목들의 강세가 나와줬던 모습이 이어집니다. 여기 폐기물 자원화 슬러지 건조 설비 써있잖아요. 이 폐기물 처리 관련주인 웰크론한텍 역시 강세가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이 웰크론한텍이 원래 물이나 환경에너지 등 신재생에너지 개발 사업 등 이 수돗물 유충 관련, 과거 뭐 인천에서 수돗물에서 유충이 나왔다 이러면 또 강세 나와준 것처럼요. 그런 거 보면은 충분히 강세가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다.
자, 그래서 웰크론이나 웰크론한텍 역시 다양한 상승 모멘텀이 존재하는데, 일단 리튬 관련주로 묶여서 강세가 나와준 건 알겠어요. 그쵸? 여러분들도 아시겠죠? 포스코와 연관성이 있다는 걸 알겠는데 최근 리튬 가격을 보세요. 리튬의 가격이 지속적인 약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쵸? 지난 작년 11월을 기점으로 리튬은 꾸준히 우하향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 포착되고 있었습니다. 근데 국내 리튬 관련주 이거 말고도 뭐 미래나노텍이라든지 어반리튬, 하이드로리튬, 다양한 리튬 관련주는 지속적인 강세가 나와줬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나라만 이런 것이냐? 미국은 어떤가? 한번 체크를 해봤습니다. 미국의 앨버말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앨버말이라는 종목은 세계 최대의 리튬 관련주로 뽑히는 종목인데, 이 리튬 관련주 역시도 주가가 지속적인 우하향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다. 국내 리튬 관련주만 유독 강세가 나와주고 있고, 리튬 가격이 지속적인 약세가 나와주는데도 불구하고 국내 증시에서만 아무리 코스닥이 상승세가 좋다라고 말씀을 드려도 이런 식으로 국내 리튬 관련주만 지속적인 강세가 이어지고 있던 모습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웰크론한텍 최근 조정 나와주는 거 어쩔 수 없이 조정이 나와준다, 조정을 피할 수 없었다라고 일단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우리가 또 하나 주목해 봐야 될 점이 있습니다. 어떠한 점을 주목해 봐야 하느냐? 수급입니다. 수급. 웰크론한텍이 4월 3일 지난 보이시죠? 상한 27%가 넘는 강세가 나와주면서 종가 24% 마감한 이 4월 3일 날의 수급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월 3일에 수급을 보시면은 외인과 기관의 동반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끌어올렸습니다. 그 다음 날에도 도지 캔들 나와주면서 긍정적인 수급이 이어졌었으나, 그쵸? 이거 두 개만 보면 나쁘지 않아요. 자, 그래서 조금만 뒤로 가면은 딱 이 부분이죠. 도지 캔들 나와주면서 수급 이어지는 거 나쁘지 않았는데, 자, 지금도만 보시더라도 아 그래, 뭐 개인이 조금 살 수는 있지, 이런 식으로 받아들일 수 있겠으나 점진적으로 외인의 매도세가 강해지면서 하방 5일 평균선 이탈이 나와주고 지속적인 약세 랠리가 나와줬습니다. 최근 국내 증시에서의 5일 평균선이 가지는 의미는 상당히 중요해요. 이게 지금은 거의 생명선입니다. 생명선. 뭐 과거에는 뭐 20일 평균선이 생명선이고 뭐 5일 평균선은 추세선이고 그랬잖아요. 근데 최근과 같이 이렇게 급등이 많이 나와준 종목일수록 5일 평균선은 생명선이 될 수밖에 없고, 최근 증시 움직임 전반적으로 그렇다. 우리가 좋아하진 않 모르겠고, 최근 강세가 이어지던 에코프로도 5일 평균선 이탈 없이 강세 랠리 이어졌고요.
또다시 강세가 나왔던 뭐 TCC스틸 이러한 종목들도 어떻게든 5일 평균선 이탈이 나와주지 않고 우상향 관점이 유효한 상황입니다. 이런 것만 보시더라도, 그쵸? 웰크론한텍이 이번에 5일 평균선을 이탈해준 모습은 얼마나 부정적인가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안 좋은 얘기만 있다고 하면은 여러분들 기분 안 좋잖아요. 그쵸? 웰크론한텍 보시다시피 엄청나게 초급등이 나와준 상황이고, 그쵸? 초급등이 나와준 가운데 하이드로리튬, 아까 말씀드렸던 어반리튬 전부 다 공통점이 어떻죠? 밑꼬리를 달려주는 모습이 포착되고 있다. 그쵸? 지엔원에너지 이러한 종목들 모두 밑꼬리가 달려 있거든요. 웰크론한텍 역시 만약에 다른 리튬 관련주들의 강세가 이어진다면 웰크론한텍도 강세가 나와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때 거래량을 보시면은 4월 3일 날 강한 장대 양봉이 나와준 날 이후로 그렇게 어마무시한 거래 대금이 나와준 적이 없다. 거래 대금이 없는 조정은 건전한 조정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다음 지지라인을 체크해 봐야 하는데, 첫 번째 지지라인은 20일 평균선이 되겠죠. 그래도 가장 원초적인 20일 평균선 부근에서 1차적인 지지를 받고 반등이 나와줄 수가 있고, 20일 평균선 이탈이 나와준다고 하면은 4월 3일 날에 이 장한 장대 양봉이 나와준 시가 5,590원 부근까지도 내려올 수 있겠다라고 일단 판단을 해보세요. 추가적인 약세가 나와주면서 눌림목 구간에서 다시금 반등이 나와줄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완전히 약세 전환하면서 추세 전환됐다. 물론 추세는 하락세가 맞아요. 하지만 반등 역시 나와줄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 현재가 부분에서, 그쵸? 현재 이 부분 20일 평균선 보이죠? 이쪽 라인에 그래도 매물대가 아예 없는 편이 아니고, 제가 말씀드린 이 부분에서 지난 전고점 부분도 형성되어 있고 다 걸려 있기 때문에 1차적인 한번 지지를 한번 받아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형성하게 됩니다. 리튬 관련주 한 번 더 강세가 나와준다고 하면은 반드시 지지받고 한 번 더 슈팅 나올 거니까요. 일단은 여러분들 만약에 자기 매수하신 매수 타점이 7,000원이다 막 이러신 분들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신 분들은 하방 제가 말씀드렸던 한 5,600원 부분까지 내려온다면은 비중을 좀 추가하셔가지고 반등이 나왔을 때 빠르게 수익 실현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좀 대응하시는 것을 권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의 오픈 종목 여러분들과 같이 볼 만한 종목 하나 들고 와봤거든요. 리튬 관련주가 아닌 넷마블이라는 종목을 들고 왔었는데, 넷마블 소개에 앞서 제가 지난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오픈 종목으로 들었던 종목 기억하시나요?
케이카라는 종목 제가 분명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금일 케이카 장중 9%에 가까운 강세 랠리가 이어진 상황입니다. 자, 오늘 제가 들고 온 건 넷마블입니다. 넷마블 게임 관련주로 아주 긍정적이라고 생각해요. 게임 관련주 언제든지 강세가 나와줄 수가 있는 상황이고 보시다시피 수급이 너무 긍정적이라 보입니다. 외인과 기관의 동반 매수세 아주 긍정적이고 연기금까지 아주 아름답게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죠. 그뿐만 아니라 넷마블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던 5일평균선 이탈 없이 지속적인 우상향 관점이 유효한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이때 보이시나요 혹시? 이때의 저점 부근, 이 부근, 이 부근 돌파, 지난 다음 저점 돌파 시도가 나와주고 있다. 자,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빨간 선 잘 보세요. 요 부분이거든요. 지금 넷마블의 단기 고점 부근이잖아요. 이 부분만 돌파해주면은 상단에 매물이 거의 없어요. 보이시죠? 지금 상단 73,000원 부분만 돌파해준다면은 상단에 매물이 거의 없기 때문에 상단 83,000원까지도 앞으로의 주가가 많이 위쪽으로 열려있는 상황입니다. 언제든지 큰 폭의 강세가 나와줄 수 있는 만큼 넷마블 한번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넷마블에 대한 분석도 마치도록 하겠고 한번 체크해 보세요. 넷마블 공부해 보세요, 여러분들. 구독자 참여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010-9468-3787번으로 종목명 웰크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보유한 종목들에 대한 대응 방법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전망까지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는 기회거든요. 자, 제가 웰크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서 웰크론한텍 말씀드리면서 이 종목 지지란 여기인 것 같다. 그리고 같은 리튬 관련주, 리튬 가격, 뭐 미국 리튬 관련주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런 거 하나하나 분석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런 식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리튬 관련주분 리튬 관련주, 뭐 반도체 관련주면 반도체 관련주 하나하나 분석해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돈 나가는 거 없고요. 100% 무료로 진행되는 만큼 여러분들은 그냥 웰크론이라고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돼요. 분석은 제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